안녕하세요. G7clinic의 조인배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 윤곽술 부럽지 않은 지방흡입이라는 주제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뼈를 깎는 안면 윤곽 수술은 가장 드라마틱하고 최고의 V라인을 만들 수 있는 수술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뼈를 깎는 수술은 드라마틱한 안면의 아웃라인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안면 윤곽 수술이 가지고 있는 수술 결과의 제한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안면 지방흡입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상당 부분은 이미 안면 윤곽 수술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 안면 윤곽 수술까지 했는데 왜 굳이 또 지방흡입까지 하러 오시는 걸까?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안면 윤곽 수술을 하고 나서도 몇 가지 제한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제한점들을 먼저 앞모습, 45도 옆모습, 90도 옆모습으로 나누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30대 초반의 환자분이셨는데 이미 이제 저에게 오기 전에 뼈를 깎는 안면 하악골 절제술을 하신 분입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우리 눈에는 뼈가 보이지 않고 스킨이 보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V라인인지 아닌지 이제 평가할 때 겉에서 눈으로 보고 평가를 하지 그 사람한테 다가가서 뼈를 이렇게 만져보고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면 윤곽 수술을 할 때는 뼈를 갸름하게 만드는 것이지 겉에 보이는 피부까지도 갸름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뼈를 깎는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킨과 피하 지방이 이렇게 도톰하게 있었는데 중력 방향으로 이제 힘을 받기 때문에 앞모습에서 이렇게 약간 볼에서 턱끝으로 연결되는 앞모습이 약간 늘어짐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뭐 영어로는 jowl이라고 하고 우리나라 말로는 뭐 심술보 아니면은 더 이렇게 많이 늘어지면 불독살이라고도 합니다. 이분도 이제 20대 분이셨는데 이분도 이미 뼈를 깎는 안면 윤곽 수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이가 어리고 피부 탄력이 좋기 때문에 늘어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 하부 볼부터 턱까지의 볼륨감이 이렇게 느껴져서 저에게 지방흡입을 하러 왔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분이 이쪽 늘어져 있던 이렇게 스킨과 지방을 지방흡입을 통해서 흡입을 해주고 스킨을 tightening 시켜서 이렇게 이미 갸름해진 뼈에 붙여주어서 사실은 이런 V라인이 완성이 된 케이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분도 그 어렸던 두 번째 앞모습에서 두 번째 케이스였는데, 여전히 처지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볼륨감이 있던 지방을 제거해 줌으로써 다음날 바로 수술 후 다음날 하부 볼부터 턱끝까지 연결되는 라인이 얄쌍하면서 날렵해진 V라인이 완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면윤곽 수술에서의 제한점에서 45도 옆모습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즘같이 SNS나 인스타 이런 곳에 본인의 셀카 사진을 많이 올리게 되는데, 셀카 사진을 이렇게 정면으로 찍는 사람, 측면 사진 찍듯이 정면으로 찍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45도 위에서 아래로 찍는 모습을 많이 찍고 그런 사진들을 많이 올리게 되는데, 이런 뼈를 깎는 안면 윤곽 수술에서 45도 옆모습에서의 날렵함이 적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입꼬리 45도 아래쪽에 이 도톰한 지방이 제거되지 않으면 아무리 뼈가 갸름하더라도 45도 옆모습에서 턱선이 가다가 이렇게 늘어질 수 있고 턱선이 선명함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45도 옆모습에서 이제 턱선이 가다가 늘어질 수가 있고, 더 밑에 쪽 턱뼈 쪽으로 가다가 보면은 이런 볼륨감들이 이 원래 턱선과 밑에 턱선을 하나 더 이루면서 턱선이 두 개로 쪼개지고 이중턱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매우 턱뼈는 갸름해졌지만 하부 볼을 좌우에도 볼륨이 있고 더 밑으로 내려가서 턱 밑쪽에 지방 볼륨이 있으면서 턱선이 두 개로 쪼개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분도 이미 그 안면윤곽 수술을 했지만 하부 볼에도 지방이 별로 없고 이 턱 밑에도 지방이 없어서 이중턱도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뭐가 문제냐? 턱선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턱뼈를 깎게 돼서 이 45도 옆모습에서 턱뼈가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볼에서 목으로 그냥 밋밋하게 연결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해버렸기 때문에 선명하게 턱선이 보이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안면윤곽 수술을 했지만 45도 옆모습에서 모습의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안면윤곽 수술의 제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지방흡입으로 과연 해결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까처럼 45도 옆모습에서 첫 번째 케이스, 일명 불독살이나 자울, 심술보라고 하는 이 부위의 지방을 깔끔히 잘 빼주면서 갸름해진 턱뼈에 붙여주게 되면은 45도 옆모습에서 지방흡입 후에 귀끝부터 턱끝까지 턱선이 이제 날렵하면서 늘어짐이 사라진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45도 옆모습에서 두 번째 케이스인 턱뼈가 아무리 갸름해졌지만 좌울 쪽과 턱 밑에 있는 지방까지 같이 제거해주면서 귀끝부터 턱끝까지 날렵하게 연결되고 이중턱도 사라진 모습을 볼 수 있고, 덤으로 이제 귀에서 목 쪽으로 연결되는 귀 주변부도 정리를 하면서 목덜미 쪽도 이제 좀 시원시원한 느낌으로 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45도 옆모습에서 세 번째 케이스인 턱뼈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볼에서 목으로 그냥 턱선 없이 밋밋하게 연결되어 보이는 이런 모습도 갸름해진 턱뼈 밑에 숨어있는 지방을 야금야금 잘 빼면서 수술 후에 턱선이 이제 보이게 되고 볼에서 목으로 연결될 때 턱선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안면윤곽 수술의 제한점에서 90도 옆모습의 제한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 앞모습에서는 매우 V라인처럼 변해서 만족도가 높은 안면윤곽 수술이었지만 90도의 옆모습에서 턱 밑에 지방이 이렇게 있는 것을 뼈를 깎는다고 이 밑에 있는 지방이 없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뼈는 갸름해졌지만 그 밑에 지방이 이렇게 늘어져 있고 턱에서 목으로 연결되는 이 앵글 부위에도 지방이 여전히 있어서 목이 좀 짧아 보이고 이런 상태였는데, 저에게 이제 볼턱 지방 흡입을 받고 나서 수술 후에 턱 밑에 있는 지방도 제거가 되고 목까지 연결되는 이 앵글도 지방 흡입을 통해서 볼륨이 줄면서 수축을 하면서 리프팅 되면서 턱에서 목으로 연결되는 이런 라인이 얄쌍하면서도 90도에 가까워지고 그리고 목이 좀 길어 보이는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부터 시작하는 턱뼈 바로 밑에 있는 지방도 빼줌으로써 이쪽도 그늘도 생기면서 전체적으로 볼륨이 줄어들고 덥수룩한 느낌이 많이 주면서 날렵해진 모습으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제가 대한비만 미용체형학회 이사로 있는데 지난 10월 16일 날 SC 컨벤션 센터에서 안면윤곽술 부럽지 않은 지방흡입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강연을 이제 했을 때 그 브로셔 모습인데 제가 이렇게 강연을 했던 그런 모습을 알려드리고, 그날 이제 학회를 다 마치고 우리 저희 이사진들이 모여서 단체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그 학회에서 제가 안면윤곽술 부럽지 않은 지방흡입 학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했던 내용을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올려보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안전하고 똑똑한 지방흡입 하세요.